오른발 딛고. 그렇지. 그렇지. 치고 나서 안 잡아도 돼. 왼손으로 이렇게 안 잡아도 돼. Good. Good. 손 내밀어. 그렇지. 오른발 딛고. 그렇지. 오른발 딛고. 손 힘 주고. 그렇지. 왼손 힘 주고. 그렇지. 이렇게 나오면 안 되고. 이 발 있잖아, 이 발. 이렇게 버텨봐, 이렇게. 왼발 버텨야 돼, 왼발 버텨. 그렇지. 왼발 버티고. 그렇지. 또. 좋아. 오른발 내밀고. 그렇지. 다시 오른발 내밀고. 그렇지. 오른발 내밀고. 그렇지. 오른발 내밀고. 더 내밀어. 오른발 내밀고. 그렇지. 좀 더 기다려. 올 때까지. 공 가까이 올 때까지 기다려. 공 가까이서 맞는 거야, 백핸드는. 그렇지. 공 가까이 올 때까지. 그렇지. 당기고 왼손으로. 그렇지. 그렇지. 또. 치면 안 되고 갖다 대기만 해. 갖다 대기만. 그렇지. 갖다 대기만. 그렇지. 그렇지. 다시 두 손 잡고. 두 손 잡고.
있다가 공 오면.
그렇지. 지금 라켓 돌려잡아. 지금 라켓을 포핸드 잡듯이 잡고 있어. 라켓 돌려잡아야 돼, 안쪽으로. 그렇지. 그렇게 갖다 대. 그렇지. 그렇지. 갖다 대. 그래, 더, 더. 이번에 좀 안쪽으로 당겼어. 당기면 안 돼. 밀어야 돼. 당기지 말고 밀어. 팔 당기지 말고 꾹 밀어. 더 앞에서 밀어. 너무 기다려. 지금 너무 기다렸어. 기다리지 마. 가서 쳐. 미리 쳐버려. 그렇지. 기다리지 마. 그렇지. 그래. 그렇지. 가까이 기다리지 마. 올 때까지 기다리지 마. 왼팔 올리고. 좋아. 오, 좋아지고 있어. 그래. 더 밀어, 더 밀어. 지금도 방금 당겼다. 더 밀어. 더 밀어. 그렇지. 더 밀어. 더 밀어. 공이 계속 밀러 가야 돼. 아빠 쪽으로 오면 안 돼. 그렇지. 그렇지. 자, 왼팔 올리고. 그렇지.